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의 대상 수상 소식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2022년과 2023년 연속으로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는 수년간 인터넷 피해자들에게 헌신적인 노력과 지속적인 삭제 서비스를 제공한 결과입니다. 많은 인터넷 피해자들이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의 전문성과 헌신을 인정하고 신뢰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탑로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2023년 한국을 빛낸 사회발전 대상을 수상하여 또 한 번의 큰 영예를 안았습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가 기업과 개인의 온라인 평판과 명예를 지키는 데 크게 일조한 사실을 높이 평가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인터넷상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여 왔습니다. 악성 댓글, 불법 게시글, 부정적인 회사 리뷰 등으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고 온라인 공간을 깨끗이 개선해 나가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탑로직은 전문적인 능력과 기술을 바탕으로 불법적인 게시물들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삭제하여 개인과 기업의 명예와 평판을 보호해 왔습니다. 이와 같이 신속한 대처는 인터넷 피해를 입고 있는 많은 기업과 개인에게 빠른 피해 회복의 기회를 마련하여 적잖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앞으로도 건전한 인터넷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Q&A였습니다.